누가복음 14장에서 예수님이 바리새인의 지도자의 집에 초대를 받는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 이야기로 시작을 하고 있는데, 그 집에 이제 수종병을 앓는 사람이 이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심장이나 신장이 안 좋아서 몸이 붓는 그런 병이 걸린 사람인데, 예수님이 이제 이렇게 묻는 거예요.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13장에서 보면 안식일에 또 병을 고쳤잖아요. 18년 동안 이제 고부라져서 있는 여인을 고쳤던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쉽게 대답하지 못하는 거죠. 예수님이 이제 그들의 어떤 이선적인 모습들을 이제 찝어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들에게는 자기의 소유에 대해서는 이제 물과 이런 걸 다 주면서, 그리고 이제 정작 필요한 사람, 지금 이 18년 동안 고생하는 이 여인에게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그런 어떤 질문을 던졌기 때문에 오늘 이제 수종병에 걸리는 사람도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고치는 게 맞냐 아니냐 이제 물어보니까 대답을 못하는 거죠. 대답했다가 어떤 것이 책 잡힐지 모르니까 예수님이 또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소나 낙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그 안식일 이제 우물에 빠졌어도 끌어내지 않겠냐. 그러니까 이제 그 자기 소유, 아들이나 소가 빠지면 그러니까 자기의 소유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 어떤 안식일에 이제 뺄 수 있도록 이제 어느 규정이 많이 이렇게 그 어떤 중요한 정신을 가지고 안식일을 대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해야 되냐 안 하냐 이런 차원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누리는 게 중요한 안식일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들은 자기 편에서는 굉장히 그걸 확대해서 잘 정리했는데 남한테는 굉장히 엄격한 잣대를 댔어요. 자기들한테는 굉장히 합리화를 많이 시키고 예수님이 이제 그런 모습을 딱 이제 지적을 하는 거죠. 너희는 그렇게 하면서 이걸 하는 거 합당하지 않냐 하면서 이제 수종병을 이제 고치고 있는 거예요. 뭐가 진정한 안식일인지를 이 잔치에 초대를 받으면서 예수님이 이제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잔치에 초대하는 앉아있는 딱 자리를 보니까 이제 그 유대인들은 이제 초대를 하게 되면 이 디귿자 모양으로 좀 앉아 있어요. 제일 중앙에 앉아 있는 사람이 상석, 이제 그 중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중앙에 앉아요. 그리고 그 옆을 이렇게 앉거든요. 우리도 지금 상석이 있죠. 이제 누가 중요한 손님이 오면 중요한 손님은 제일 늦게 오잖아요. 유대 문화도 우리나라와 비슷해요. 그래서 늦게 와요. 늦게 오고 가장 중요한 자리에 앉아요. 다 일어서면 딱 일어서고 그 사람에게 존경을 표하죠. 이게 나쁜 거냐 할 때, 예수님은 이제 이들에게 뭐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청함을 받았다면, 잔치에 받았다면 늦게 왔잖아요. 그러면 끝자리에 앉으라는 거예요. 늦게 왔으니까 와가지고 중앙에 앉지 말고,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중에서 가장 높은 사람이 있고 가장 귀하게 대접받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는 것을 이제 그들에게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여러 모습을 고발하고 있는 거죠. 지금 잔치에 초대받았는데 다 즐겁게 보내고 있는데 수종병 걸려가지고 그 잔치에 소외되고 있는 이 사람, 그리고 특별히 사회에 어떤 존경받는다고 해서 그 잔치에서 가장 귀하게 받는 사람, 그러니까 모두가 함께 누려야 할 이곳에서 어떤 사람은 소외받고 어떤 사람은 가장 귀하게 대접받는 모습을 보면서 주님의 그 이선적인 모습들을 이제 책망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높아지고 낮아지다 이 단어를 모두 수동태로 쓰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이 이제 어떤 의지적으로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끌어내지 않으면 그러니까 한 다음 자기 스스로 하는 게 아니라 뭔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외부의 힘이 주어지지 않으면 안 되는 이런 사람들이라는 것을 이제 알려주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이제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잔치를 베풀려고 할 때 또 하나를 이제 이러면서 지적을 해요. 이렇게 벗이나 형제나 부한 이웃을 청하려고 하지 말고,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굉장히 이득이 되는 사람들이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편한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을 함께하면 이제 같이 나눌 이야기도 많고 같이 통하기도 하고 이익도 많이 되거든요. 이런 사람들 하지 말고 가난한 자들을 초대해라. 그리고 몸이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초대해라. 이런 사람들 어떻게 해요? 누군가에게 도움이 많이 필요한 사람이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편에서 보면 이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실 상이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지극히 작은 소자에게 한 것도 주님에게 한 것인데, 주님에게 했던 이 모든 것은 다 갚을 게 있는 거건데, 지금 이 사람, 다른 사람들 어떤 사람이에요? 부한들, 이웃들, 형제들은 뭐냐면 나중에 이 사람들이 다 갚아줄 사람들이거든요. 우리 결혼식 하면 이 사람 가보면 나중에 이제 이 사람들이 와줄 사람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에게 뭔가를 섬겨주면 이 사람이 대가를 올 거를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서로 주고받는 게 있는 사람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 다 예면하고 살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사실은. 근데 어떤 걸 우리가 꼬집고 있냐면 그들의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이게 보상, 그죠? 이익이 될 거는 사람들만 철저하게 계산해서 잔치에 초대하고, 또 가장 존경받는 사람들을 그 자리에 내세우고, 그리고 가난한 사람, 저는 사람, 맹인들, 지금 오늘 수종병 같은 사람들은 그 잔치 속에서 누리지 못하게 하는 매우 그 이선적인 삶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15절까지는 바리새인이 여는 잔치를 소개한다면 16절 이하는 예수님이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는 무언지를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비유로 말하고 있죠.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했는데 잔치할 어떤 시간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오지 않는 거예요.
이런 잔치는 별로 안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잔치는 가요? 바리새인, 율법교사 이런 사람들은 자기들의 이름을 내고 자기들의 그 자리, 높은 자리를 앉게 하고 그들의 그 뭔가 있잖아요. 그 기득권, 그리고 뭔가 부한 사람들, 이익이 되는 사람, 이런 사람들께 모임의 자리는 잘 가잖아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는 안 가요. 왜 안 가요? 어떤 사람들은 밭을 사는 것 때문에 못 가겠다. 어떤 사람들은 소를 산 것 때문에 못 가겠다. 어떤 사람은 장가 들어서 것 때문에 못 가겠다는 거예요. 결국 뭐냐면 다 자기 이익을 따라, 자기 필요를 따라서, 자기 원하는 욕구를 따라 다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잔치에 참여한다 하면 어때요? 잔치가 만약에 자기 이익이라고 생각했으면 반드시 갔을 거예요. 반드시 갑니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갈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그런데 갔을 때나 안 갔을 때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내가 오늘 그 밭을 사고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잔치. 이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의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전부 자기의 필요를 따라 사는 사람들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수님의 잔치와 이제 비교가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어떤 이야기를 이제 비유로 이야기하냐면, 안 오니까 그러면 잔치에는 누군가 초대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종으로 하여금 시내의 골목으로 가서 다 데려오라는 거예요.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 맹인들과 저는 자들 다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결국 이걸 통해서 뭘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 누가 참여하는 거예요? 이들이 참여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처음에 오늘 누가복음 14장에서 누가 참여하고 있어요? 수종병 걸린 사람이 참여하고 있잖아요. 잔치에, 하나님 나라에. 그러니까 거기 가서 밥 먹고 뭐 하나, 이게 교제하는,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교제가 아니라, 이게 참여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가 친한 사람들하고 자기하고 이익이 되는 사람들하고 놀고 교제하는, 이게 하나님 나라 잔치가 아니에요. 교회 갔더니 나하고 마음 통한 사람이 있어 너무 감사해요. 이게 하나님 나라 잔치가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 잔치는 뭐냐면 정말 초대받을 수 없을 것 같은 사람이 초대돼서 그들에게 섬기고 그들에게 나누고 그들과 하나님의 이름을 나누고, 그죠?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일으켜주고 품는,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라는 것을 이제 그들의 초대됨을 알게 해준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볼 때 남은 자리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볼 때 남은 자리가 있으니까 뭐라고 하냐면 산 울타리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고 해요. 왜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랄까? 안 가려고 하거든요. 끌고 와서라도 이 잔치에 참여해서 진짜 그 잔치의 기쁨이 무엇인지를 누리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공동체에서 이걸 모르고 다른 걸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하든지 끌고 와서 이 잔치에 <laughs> 누리게 해야 돼. 알아서 오겠지 하는 게 아니라 어떻든 끌고 와가지고 하나님 나라 이 잔치의 기쁨을 누리게. 그걸 안 하면 어떤 사람이 되겠어요? 바리새인처럼 살면서, 그죠? 일생을 그냥 자기의 필요를 따라서, 자기 욕구를 따라서, 자기 부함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 이 두 가지의 모습을 철저하게 예수님이 보여주면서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초대되는 사람과 그 잔치에 초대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떤 모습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인가요? 어떤 사람을 살아가야 돼요? 오늘 이제 이 내용을 보면 25절에 이제 제자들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요. 우리는 하나님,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 초대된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그 잔치를 이제 어떤 초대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이 하나님 나라의 비유로 보면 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들에게 이제 하나님 나라의 이 비밀을 알았던 사람들이고 이 종으로 부름받은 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할 때, 이제 이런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고 사람들에게 초대하려고 하면 제자들 안에 큰 어려움이 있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라냐면 예수님이 능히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망대를 세우려고 할 때 계산하지 않겠냐 할 때 공사를 그리고 싸우러 갈 때 내 숫자를 계산하지 않겠냐 할 때 뭐냐면 예수님의 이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전파하러 나가는 이 현장의 사람들이 그렇게 좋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바리새인들처럼 율법교사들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찾아가서 무슨 욕을 먹겠어요. 야, 너 그렇게 살면 하나님 나라 사는 기쁨을 누리지 못해. 이건 진짜 하나님 나라가 아니야. 너 그렇게 살아간 형식과 이선으로 사는 건 하나님 나라가 아니야. 그건 너 하나님 나라에서 이 잔치의 기쁨을 누리지 못했을 때 그 마지막 날에 슬피 울며 이를 가는 날이 있을 텐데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이럴 때 이게 여러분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욕 엄청 먹어요. 사람들 안에서 엄청 왕따가 될 거고요. 어려움들이 많이 생길 거예요. 이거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뭐냐면 이것이 내가 믿는 예수, 내가 하나님 나라 잔치의 기쁨이 너무 참여하기 때문에 기꺼이 이 소식을 내가 전해야 되겠다, 이런 이야기 하는 거죠. 그래서 누구든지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은 자는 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아니한다. 30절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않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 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자로서 이걸 깨닫는 우리가 이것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따라가야 된다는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바리새인 율법교사들처럼 허영심과 이선, 껍데기만 가지고 살아가는 이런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내가 그들을 내버려 두든지 아니면 그들에게 동화되어 그들처럼 살든지 그렇게 살 것이냐, 아니면 이들이 아니라 이들과 이런 세상 속에서 정말 십자가의 도가 뭔지를 알려주면서 정말 그렇게 살아갈 것이냐. 남들이 말하면 야, 욕먹고 예수 믿는데 참 그렇게 참 극성이다. 참 그렇게 예수를 꼭 믿어야 되겠냐 이렇게 말하면서도 나는 여전히 예수가 좋고 이 예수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잔치가 너무 좋고 그리고 이 잔치에 누리지 못하는 이 가난하고 맹인되고 저는 자들 이들을 하나님 나라 초대하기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내가 다 버리고 하나님 나라의 그 잔치에 내가 참여하는 기쁨을 내가 누리겠다. 그래서 오늘도 그 은혜를 붙들고 나는 하루를 살겠다. 그래서 오늘도 그 사람들이 있으면 나는 여전히 내 발걸음을 옮기게 살겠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내일 이제 15장에 보면 이제 잃은 양, 이름, 이제 동전, 이제 이런 그 아들에 관한 이야기잖아요. 그들을 초대하는 그 사람들 이야기인데 우리 모든 삶이 정말 그렇게 십자가 지는 삶으로 하나님 나라 잔치에 초대되는 삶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